사진 출처, 협업하는 장면 속에서 빛나는 중심 인물을 표현한 이미지 챗GPT 생성. 린치핀, Linchpin은 원래 마차나 바퀴가 빠지지 않도록 고정하는 핀을 의미하는 용어다. 이 개념이 비즈니스와 조직 관리에 적용되면서 린치핀 인재라는 개념이 탄생했다. 린치핀 인재란 조직 내에서 없어서는 안 될 대체 불가능한 인재를 뜻한다. 단순히 업무 능력이 뛰어난 것을 넘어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고 주도적으로 일하며 조직의 가치를 더하는 사람이 이에 해당한다. 이 개념은 마케팅 구루 세스고딘, 세스 고단의 저서 린치핀에서 유래했다. 그는 이 책에서 더 이상 조직에서 쉽게 교체될 수 있는 톱니바퀴, 워커비로 남아서는 안 되며 중요한 가치를 창출하는 린치핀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 개념이 널리 퍼지면서 린치핀, 인재의 중요성이 더욱 주목받게 되었다. 린치핀, 인재는 몇 가지 공통된 특징을 가진다. 먼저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고 창의적 사고를 한다. 단순히 주어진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해결책을 모색하고 창의적으로 접근한다. 또한 자기 주도적으로 업무를 수행하며 리더십을 발휘한다. 상사의 지시를 기다리기보다 스스로 주도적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필요한 경우 리더십을 발휘하여 조직을 이끌어 나간다. 마지막으로 조직의 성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존재라는 점이 특징이다. 조직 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인재로 자리 잡는다. 결국 린치핀, 인재란 단순한 숙련된 직원이 아니라 조직의 성장을 이끄는 핵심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인재가 많을수록 조직은 더욱 혁신적이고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다.